자, 안녕하세요. 산격동 너구리입니다. 이번에는 ANOVA, Welch ANOVA에 이어서 정규성이 만족되지 않았을 때 사용하는 Kruskal-Wallis R을 통해서 이제 예제 분석을 해볼 텐데요. 사용하게 될 라이브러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요 done test가 그 뒤쪽에 이제 비모수적인 사후 분석을 위한 그 패키지고요. 네, 데이터도 항상 그랬듯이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어 보고 데이터를 대충 볼게요. 일단 쭉 훑어볼게요. 보시면 A 10개 있는 것 같고요. B가 좀 많고요. C가 이렇게 있네요. 일단 상황은 앞쪽이랑 계속 지금 동일하게 가져왔습니다. 상황이 계속 바꾸는 게 쉽지가 않아서 상황은 일단은 ABC 고등학교 학생들의 사교육 시간 그리고 고등학교마다 차이가 있을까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은 Y 같은 경우에는 종속 변수가 사교육 시간이 될 거고요. 그리고 X 그룹 변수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가 될 텐데, 이 데이터에서는 variable 변수가 그룹을 의미하고 있고 value가 저기 그 사교육 시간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끼리 매칭을 시켰고요. 그림을 대충 일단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좀 보시면은 A, B, C가 이렇게 있는데 보셨을 때 어떻게 보이시나요? 지금 얘들 평균이 서로 좀 다른 것 같나요? A, B, C가 지금 각각이 차이가 좀 있는 것 같나요? 사실 저는 잘 모르겠네요. 저는 B랑 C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A, B도 좀 애매할 것 같고 A랑 C도 좀 애매할 것 같은데 눈으로 봤을 때는 이러니까 그 ANOVA를 통해서 검정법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우선 목적이 저희는 그룹 간 차이가 있는지를, 그러니까 이게 차이가 순서가 좀 다르긴 한데 그룹 간 차이가 있는가 인 건데, 이게 그룹 간 평균 비교라고 이어지는 건데요. 평균이 어떻게 보면은 뭐 어떻게 보면도 아니죠. 평균이 그룹을 대표할 수 있는 값 중 하나죠. 그 중에서 제일 가장 많이 쓰이고 가장 흔하게 쓰이는 게 평균이죠. 그룹을 대표하는 값으로. 그렇기 때문에 대표하는 값들끼리 비교를 해줌으로써 그룹 간 차이가 있는지를 검정하는 그런 흐름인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룹 간 평균 비교를 하게 되는데, 그룹이 두 개일 때는 t-test를 쓰면 되는데 세 개 이상일 때는 ANOVA를 써야 되기 때문에 지금 ANOVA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럼 ANOVA의 가정, independence, 그러니까 독립성과 정규성, 등분산성 가정을 이제 하나하나씩 확인해 볼 텐데요. 네. 독립성, 등분산성 가정까지 하나하나씩 확인해 볼 텐데요. 일단 독립성 가정 같은 경우에는 또 복사를 안 했네. 네, 죄송합니다. 복사를 미리 할 걸 그랬네요. 네, 그러니까 연구의 목적이랑 그냥 데이터 추출했던 방법, 어떻게 설계를 했는지, 그리고 이전에 했던 연구 내용을 확인하셔가지고 지금 우리 데이터가 독립성을 만족하는지에 대해서 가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정규성 검정은 잔차에 대해서 정규성 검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잔차 구하는 방법은 그 ANOVA 영상 보시면 좀 더 디테일하게 하나하나씩 해놓은 게 있는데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이 약간 순서가 안 맞을 수 있지만 ANOVA 함수를 통해서 잔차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사용하는 ANOVA 함수는요, 그 ANOVA의 결과를 얻기 위해서 하기보다는 그냥 부수적인 잔차를 계산을 해주기 때문에, 부수적으로 잔차를 계산해주기 때문에 그냥 잔차를 얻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결과값을 안 볼 거예요. 잔차만 가져올 거고요. 잔차를 가져와서 이 잔차에 대해서 샤피로 이렇게 테스트를 해주면 당연히 p-value가 작게 됩니다. 왜냐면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p-value가 0.006657이 되고 얘는 0.05보다 작게 됩니다. 그래서 정규성 가정이 여기서 망가지게 돼요. 정규성 가정이 안 됨. 안 되는데. 그럼 이때 안 되기 때문에 사실 이 순간 우리는 모수적 방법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모수적 방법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잠시만요. 네, 모수적 방법을 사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무엇이요? 어차피 비모수적 방법을 사용하게 될 거라서 굳이 등분산성 검정을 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결과는 이렇고요. 네, 참고만 하면 되겠습니다. 분산은 다 비슷하게 나오네요. 그러면 저희가 알 수 있는 게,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독립성은 됐고 정규성은 됐는데, 정규성은 또 안 됐는데 이렇게 된 상황이네요. 근데 지금 여기서 정규성이 안 됐기 때문에 어쨌든 저희는 ANOVA, 웰치 ANOVA 다 뛰어넘고 Kruskal-Wallis Test를 하셔야 됩니다. Kruskal-Wallis Test를 잠깐 여기 보시면 제가 캡처를 해놓은 걸로 기억하는데 따로 안 해놨네요. 네, null을 보겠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얘의 귀무가설 설명이 나오는데, 귀무가설이 어떻게 보면 얘가 좀 함축적인 의미거긴 한데 얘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앙값에 대한 검정인 거죠. 아까 전에 평균이었는데 이제는 그룹의 중앙값이 같은지에 대해서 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립가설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한 그룹의 중앙값은 나머지들이랑 다르다라는 그런 얘기고요. 그래서 여기서 앞쪽에서는 다 평균에 대해서 했는데 여기서는 지금 중앙값에 대해서 하게 됩니다. 근데 얘들을 저희가 좀 요 상황에 조금 더 plug in 시켜서 디테일하게 쓴다고 한다면 네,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예요. 뭐야, 어디 갔어? 이게 중앙값이 되겠죠? 지? 않다. 그러니까 적어도 하나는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Kruskal-Wallis test를 하면 되니까 하시면 됩니다. 그냥 <laughs> 분석을 좀 해보시면은 계속해서 느끼시겠지만 분석을 하는 거는 정말 얼마 안 걸려요. 앞쪽이 더 오래 걸리고요. 사실 이것보다 더 오래 걸리는 게 데이터를 클렌징하는 게 정말 오래 걸리고, 가정이 안 됐을 때 가정을 좀 만족시켜 주려고 데이터 변형을 한다든지 데이터를 좀 조작이라고 말하니까 안 좋게 들릴 수 있는데 그 조작이 안 좋은 의미가 아니라 데이터를 이렇게 좀 변형을 한다든지 그런 과정이 정말 오래 걸리거든요. 분석하는 건 너무 쉬워서 쉽다기보다 너무 간단해서 할 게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면은 Kruskal-Wallis test 끝입니다. p-value가 지금 엄청 작네요. 0.002보다 작네요. 그러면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대립가설을 채택을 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ABC 고등학교 학생들 사교육 시간 중앙값은 적어도 하나는 다르다는 거죠. 적어도 하나는 다르다 라는 건데, 그래서 어디가 다르냐? 다 다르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사실. 이까지는 조금 덜 같죠, 결과가. 결과는 좀 덜 같죠. 그래서 사후 분석까지 진행을 할 텐데, 사후 분석은 저희가 논문을 하나 보도록 할게요. 논문인데, 제 논문 아니고요. 당연히 제 논문 아니고, 논문인데, 이 논문을 보시면 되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쭉 읽어보셔도 되겠지만, 아마 읽어보시기에는 내용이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가져왔거든요. 정리를 너무 깔끔하게 잘 해주셔서 이 논문에서 보시면은 이 post hoc test가 사후 분석입니다. 사후 분석인데 이 사후 분석이 일단 모수적, 비모수적 방법은 아니고 있는데요. 저희는 지금 비모수적 방법을 사용해야 되니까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될 거예요. 일단은 adjusting p-value 이런 게 있고 한데, adjusting p-value라고 하니까 어떤 걸 adjust 시키는 건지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에 대해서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서 요거는 조금 일단은 너무 패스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두 개를 보겠습니다. equal sample size가 있는데, 샘플 사이즈 표본수가 지금 저희가 그룹마다 다 다르죠. 제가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확인해보면 10개, 100개, 10개네요. B가 많아서 샘플 사이즈가 지금 다르네요. 그러면 네. Unequal sample size를 보셔야 될 텐데요. 지금 Dunn pairwise, 그러니까 Dunn test를 하셔야 될 겁니다. Dunn test를 하기 위해서 제가 그 R에서 하는 법을 찾는데 보통 이렇게 치시면 나올 거예요. 뭐, 네. 어딨지? 네. Dunn, 뭐, Dunn, Dunn, 이런 식으로 Dunn test in R 이렇게 치시면 보통 나오실 텐데 이게 그거거든요. 그 패키지, Dunn test라는 패키지에서 할 수 있다라는 건데 여기서 보시면 얘 좀 이따 보고 일단 결과를 먼저 보겠습니다. 그러면 Dunn test, 네, 실행을 하면 되죠. 하면 되는데 결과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pairwise가 아니라 comparison, 이제 비교를 하고 있는 건데 A랑 B, B랑 C 이렇게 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얘는 A랑 B를 비교한 걸 거고 얘는 A랑 C를 비교한 걸 거고 얘는 B랑 C를 비교한 거겠죠. 보시면은 별이 있는 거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보통 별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유의 수준 내에서, 유의 수준 알파 0.05 내에서 기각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기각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보면은 A랑 B는 기각을 하고 있고 B랑 C도 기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A랑 C는 기각이 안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쪽 그림을 또 보고 확인을 좀 해보면은 A랑 B, 그러니까 얘랑 얘 둘이는 차이가 있는 거고 B랑 C는 당연히 차이가 있겠죠. 당연히 차이가 있을 건데 A랑 C는 차이가 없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얘 Dunn test에 의해서는 조금 헷갈리시는 부분이 이 부분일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이거를 가져왔는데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열의 평균과 row의 평균을 뺐다고 되어 있는데 저희가 비모수에서는 중앙값을 비교를 한다고 했는데 여기는 평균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좀 의아해서 아, Dunn test에서는 평균을 비교하는 건가 싶어서 확인해 봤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서도 null, 그러니까 귀무가설을 보시면 각각의 그 비교는 여기 보면은 probability of 이 부분이 비모수의 귀무가설이랑 똑같아요. 나중에 혹시 찾아볼 일이 있으면 이제 비교를 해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얘는 지금 뭐 Wilcoxon Mann-Whitney rank sum test랑 같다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얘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얘도 결국엔 중앙값에 대한 검정이었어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표현은 mean이라고 돼 있지만 어쨌든 엄밀히 따지면 중앙값에 대해서 지금 검정을 하고 있다라고 되어 보입니다. 검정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앙값에 대해서. 네, 그러면 어쨌든 결론을 얻을 수는 있을 거예요. 최종 결론, 최종 결론.
어쨌든 중앙값이던 평균이던 어쨌든 그룹 간 차이가 있다라는 점에서는 뭐 크게 그런 해석이 크게 막 바뀌고 그렇진 않으니까요. 변하진 않으니까 보면은 일단은 A랑 B랑 차이가 있다. 하나씩 일단 정리를 좀 해볼게요. 그리고 B랑 C도 차이가 있다. 근데 A랑 C랑 차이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림 보면서 좀 해보면, 그러니까 조금 정리를 좀씩 해보면 B 고등학교가 A, B 고등학교에 비해 사교육 시간이 많다, 많다, 뭐 길다 이렇게 될 거고, 그리고 A와 잘못 썼네요. 이게 C죠. A, C 고등학교는 사교육 시간의 차이가 뭐 있다고 하기 어렵다. 네, 말이 조금 그렇죠. 이게 통계하는 사람이라서 그런 건데 <laughs> 고등학교의 시간의 차이가 없다라고 하기엔 좀 그런 것 같아요. 이 테스트 결과가. 그래서 있다고 하기 어렵다. 네, 있다고 하기 어렵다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네, 이런 결과를 얻으면서 제 Kruskal-Wallis test도 끝이 나게 될 것 같네요. 여기까지 하게 되면. 네, 결과라든지 그런 흐름에 대해서 혹시나 궁금증이라든지 좀 틀린 것 같다라든지 그런 의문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감사드리겠고요. 저희가 이렇게 되면은 원래 하기로 했었던 ANOVA 그 첫 번째 개요 영상에서 하기로 했었던 것들 아마 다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다 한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보고 더 남은 게 있으면 영상을 더 찍도록 하고요. 더 끝났다고 싶으면 다 끝난 것 같으면 이제 다음으로 two-way ANOVA를 하든지 아니면 아예 다른 ANOVA를 하든지 아니면 아예 다른 분석을 하든지 그거는 조금 고민을 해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별일 없으면 two-way ANOVA를 할 것 같아요. 일단 흐름대로 좀 ANOVA를 전체적으로 좀 끝내놓고, 근데 좀 어렵다? 조금 헷갈리는 것들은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ANCOVA였나? 그런 것들, MANCOVA 이런 것들, 좀 ANOVA의 특이한 케이스들은 일단은 하진 않을 것 같고, 일단 대중적인 것들을 먼저 다 올린 뒤에 그 다음에 좀 마이너한 것들을 할까 합니다. 그래서 two-way ANOVA까지는 그래도 상당히 메이저한 부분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two-way ANOVA까지는 할 것 같고요. 그 뒤로는 상관 분석이라든지 카이스퀘어도 안 했죠. 카이스퀘어도 안 했던 것 같고, 할 게 너무 많네요. 그리고 대중적인 것들 조금 자주 쓰이는 것, 주류로 많이 쓰이는 것들을 빨리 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좀 비주류적인 것들도 하나하나씩 체크를 해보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때쯤 되면은 저도 그런 걸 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좀 여러분들의 데이터들 받아가지고 그 영상을 찍어서 많은 분들이 좀 공유를 하게 만들고 싶거든요. 영상을 그렇게 만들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일단은 좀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지 의미가 있는 거니까 아직은 특별하게 제 영상 보시는 분이 없는 것 같아서 네, 일단 메이저한 것들 회귀 분석까지 올리고 나면 그래도 좀 검색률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회귀 분석을 가장 많이 쓰시는 것 같아서요. logistic까지도 할 거고요, 일단. 네, 그거는 그 뒤로 생각을 또 해보도록 할게요. 네, 긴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이 영상 3개 연속 찍었더니 배가 고프네요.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산격동 너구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